구약성경 민수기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팔 장에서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두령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후에, 그렇게 헌신한 후에 성막의 불을 처음으로 밝힙니다. 그리고 성막의 일을 시작하기 전에 그 일을 돕는 레위 사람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는 예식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몸에 털을 다 밀고, 그리고 옷을 깨끗이 빨고, 그리고 자기의 몸을 깨끗이 씻고, 그리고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백성들이 레위 사람들에게 안수하고, 여기서 안수한다는 말은 우리를 대신하여 당신들이 헌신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물이 드려질 때 그 바쳐질 짐승에게 제사장이 안수하지 않습니까? 그 안수하는 의미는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이 짐승이 대신 죽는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교회에서 목회자를 세울 때, 또 항존직, 이 직분자를 세울 때 안수를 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성도들을 대신해서 죽을 자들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고, 그리고 대신 죽는다는 의미로 안수를 하는 것이지, 어떤 권위를 부여한다든지 계급을 가져다 주는 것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헌신의 의미로 안수를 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이 레위 사람들을 흔들어서 드렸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흔들어서 드려서 이 레위 사람들을 구별했다고 말하죠. 이 흔든다라고 하는 이 요제는 하나님 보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볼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는 공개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흔들어서 보여준 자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요 뿐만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매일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루를 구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교회에서 맡은 일도 당일날 가서 그냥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마다 기도하고 또 묵상하고 그러면서 필요가 무엇인가를 또 생각하고 그러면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물질로 헌신할 때도 물질이 생기면 먼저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놓고 그리고 감사할 것도 구별하여 놓고 그 다음에 후원금도 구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 있으면 드리고 없으면 안 드리는 것이 아니라 즉흥적인 것이 아닙니다. 모름지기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준비하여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자신도 은혜가 되고 함께 일하는 사람도 은혜가 되고 그리고 그 교회도 은혜가 되는 겁니다. 작곡가 핸델이 오십 세가 될 때까지는 당시 유행가와 같은 노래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핸델이 지은 일반 클래식은 그 당시에 아주 진보적인 유행가 같은 그런 아주 굉장히 쾌활한 음악들이었죠. 그러다가 그가 오십이 넘어서 자기 재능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음악적인 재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 것이죠. 핸델이 작곡한 이 할렐루야 같은 곡도 그 당시 음악적인 성향으로는 상당히 대중적인 음악이지만 그 대중적인 음악조차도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돌려지는 이제 그런 작곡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 레위인이 이제 요제로 어떻게 드려졌는지, 뭐 백성들이 이 레위 사람들을 다 들었다 놨는지 뭐 그것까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은 어떻든지 간에 구별된 자라고 하는 의식을 십오 절에 치른 것은 확실합니다. 자, 이 레위 사람들의 유래가 뭡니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이스라엘의 장자들이 죽음을 면했죠. 그래서 출애굽한 이후에 이 처음 난 자, 처음 난 자를 대신하여 이 레위 사람들이 대신하여서 이 죽음을 상징하는 이 의식을 행하게 되어진 겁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이 다 헌신해야 되는데 이제는 그 대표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일에 부름을 받은 레위 사람들은 처음 난 자는 다 죽어야 마땅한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살아난 자로서 하나님 앞에 헌신된 자들입니다. 바로 그게 우리들 아닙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대표적으로 레위 사람들을 그렇게 택하신 겁니다. 만일 집집마다 이 장자를 다 착출을 해가지고 선택했다면 아마 각 가정마다 사정도 많았을 것이고 사연도 많을 것이고 일에 큰 지장이 있기 때문에 대표로 구별한 지파가 바로 이 레위 지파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대속의 원리라고 하죠. 대표로 누군가가 죽고 누군가가 헌신하고 그리고 나머지가 구원을 받고 혜택을 받는 그런 면에서 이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이 속죄물은 레위 사람들 자신의 이 죽음을 의미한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드려지는 이 예배는 대단히 예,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큰 이 삼 대 절기가 있고 또 더 확대시키면 일곱 절기가 있고 그리고 다섯 가지 제사가 있고 또 수많은 이 예식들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거룩한 이 예배가 그 절차를 따라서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실수를 한다고 하면 하나님이 실수했다고 봐주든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 사람들을 아주 혹독하게 훈련을 하고 그리고 이 제사의 전문가가 되어서 아무것도 모르고 오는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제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 역할을 바로 이 레위 사람들 그리고 제사장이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일에 전문가고 또 전담을 한 것입니다. 만일 이들이 이들이 비전문가와 같이 왕좌왕한다든지 아니면 편법을 쓴다든지 다른 분을 가져다 쓴다든지 또 자격도 안 되는 제물을 다 봐주고 병나고 그리고 어, 절고 자격도 없는 그런 제물들을 이 하나님의 이 성막 안에 유입시킨다든지 또 절차를 생략한다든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예배 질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이 예배가 참으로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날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이 복음이 벽에 부딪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의 예배의 경건성이 무너지는 데 원인이 있습니다. 예배 경건성이 깨어지고 사람들의 축제가 되게 되면 결국은 교회가 교회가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모세가 지시한 대로 예, 삼십 세에서 가장 이 활발한 시기이죠. 그리고 오십 세까지 인생의 가장 황금기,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그래서 그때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했던 것도 이 직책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오십 세가 되어서 이제 레위 사람들은 은퇴를 하게 되죠. 그러나 이 레위 사람들은 이제 자기에 있는 천막으로 돌아가서 또 자기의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책임진 자로서 평생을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게 바로 레위 사람들의 역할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우리도 살아도 죽어도 우리는 주를 위해 삽니다. 제물에게는 자기 자신이라는 건 없고, 그리고 드려지는 자의 의지에 따라서 드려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붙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앞을 향해 나갔던, 그리고 부활의 생명을 체험하고자 했던 이런 바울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